최강의 에어컨 추천 AI 무풍의 모든 것을 리뷰합니다. 스마트 AI 무풍 쾌적함으로 새로운 에어컨 시대가 열립니다. 뜨거운 여름 에어컨을 켤 때마다 전기요금이 걱정되시나요? 아니면 오래된 에어컨의 소음과 불쾌한 바람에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의 AI 무풍 콤보 벽걸이 에어컨이 이런 고민을 깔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29.3제곱미터 공간에서도 당당히 1등급의 에너지 효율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뛰어난 냉방 성능을 선보입니다. AI 쾌적 모드와 무풍 모드로 불필요한 소음과 바람을 최소화시켰습니다. 게다가 편리한 방문 설치를 지원하여 복잡한 설치 과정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죠. 자동 건조와 열교환기 내부 청소 기능 덕분에 유지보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폰 연동 기능으로 스마트하게 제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삼성 AI 무풍 콤보 에어컨으로 스마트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준비되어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에게 행운을 부르는 메시지입니다.